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4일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2장 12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 근데 그것이 기쁘고 기뻐하고 감사할 것이다. 그래서 2장 앞부분에서는 그 복음을 이루고 합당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본받을 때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같은 마음, 한 마음이었습니다. 같은 사랑, 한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같은 뜻, 즉 같은 영을 가지고 한 뜻을 가지고 살아갈 때 가능하다. 그것은 지적인 것을 넘어서 정서적이기도 하고 의지적으로 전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그것은 겸손한 마음이었고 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과 조화가 있는 절제하는 마음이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추신 겸손, 그리고 자신의 뜻과 욕심을 비운 마음이고요. 낮아지고 비울 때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채워주셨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주시고 모든 무릎이 그리스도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마음을 본받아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 안에 닭이 알을 품으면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면 생명이 있고 열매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12절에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도 그랬고 지금 내가 너희를 떠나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너희가 열심을 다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해야 될 것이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오늘 12절 끝부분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우리가 이 구원을 이야기할 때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지요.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있지요. 과거의 죄와 잘못 모든 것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 그런 과거의 죄와 잘못을 용서해주는 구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주신 말씀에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하는 것이 있지요. 이것은 오늘 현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구원을 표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만들어 가야 한다. 즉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이 시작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구원의 완성 마지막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로 변화되어져 가는 성도의 모습으로서 구원에 이루어가는 과정과 열매를 보이라는 것이죠. 그것에 힘을 쓰라는 것이죠. 그걸 하다 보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가운데 영광 가운데 가오는 영화로운 구원의 완성을 맞게 된다.
그래서 이 구원을 이루는 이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오늘 바울 사도는 첫 번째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항상 복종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갈 그 구원을 이루라는 그 표현을 오늘 영어 성경에서는 워크 아웃이라고 했어요. 뭔가 우리에게 주신 복음에 합당한 생활과 삶을 통해서 일을 하고 그 열매를 만들어가는 삶을 살라고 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고 비우셨을 때에 하나님이 지극히 높여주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또 구원의 열매로 채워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지속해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그 중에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뭐냐? 항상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복종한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지요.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항상 복종한다. 그러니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구원을 이루는 삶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항상 복종하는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복종하는 자세로 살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구원의 삶, 복음에 합당한 삶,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시작되고 구원이 완성되는데 그분에 우리 인간이 할 일이 전혀 없는가? 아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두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로 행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경륜을 우리가 마음에 소원하게 하셔서 그것을 실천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의욕, 열심, 열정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를 사용하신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려고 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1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슨 일을 하고 열매를 맺을 때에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예를 제가 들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40년 하는 가운데 그들은 항상 순종하지 아니하였지요. 그리고 자신들이 원치 않고 불평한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에게 문제를 삼고 서로 서로 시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구원의 삶을 이루어 갈 때에 항상 하나님께 복종할 뿐만 아니라 항복한다고 제가 표현을 드렸죠. 두 번째로 우리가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된다. 성도 간에 서로 의심하거나 다투지 말고 온전하게 인내하고 하나님 말씀을 신실하게 붙들어야 한다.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 우리가 이 말씀을 야고보서 말씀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죠. 오래 참고 깊이 참고 끝까지 참아라. 그러면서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하나님이 소원을 주셔서 그것을 이루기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할 때에 원망과 시비와 다툼이 없게 하라. 중간에 어려움과 환난이 있고 또 억울함과 또 안 좋은 말이 들려와도 다투지 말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붙들 때에 원망과 시비를 우리가 물리칠 수 있다. 또 우리가 세 번째로 구원의 삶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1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흠이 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 흠없는 자녀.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그 어둠을 비치는 빛들로 나타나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주의 백성들은 악한 시대, 무너져가는 세대 가운데에서 순결하고 또 비난받지 않는 구별된 삶을 살아서 거스러자고 음란하고 패역한 세상 가운데에서 어둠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이 거룩하게 구별되는 성화의 삶의 구원의 역사를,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세상 가운데서 순전하고 구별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힘쓰는 것이 빌립보 교회에 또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기에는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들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영으로서 육의 욕심, 행실을 죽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빛이 되는 것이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룩하게 구별되어 가는 삶을 살아드릴 때에 필요한 것은 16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는 것입니다. 여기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말씀을 굳게 붙들라라는 것이에요. 생명의 말씀, 복음을 굳게 잡고 나아가야 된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면 영생을 얻고 구별되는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생명의 말씀, 복음을 굳게 붙잡고 열심히 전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굳게 붙들라는 것은 우리가 소유하고 전하라는 그런 의미지요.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이 구원을 이루는 삶을 바울이 감옥에 있는 가운데에도 빌립보 교회 그리고 오늘의 성도들이 살아갈 때에 바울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바울이 열심히 한 것도 헛되지 않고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에 그리스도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자랑은 세속적인 자랑이 아니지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나타나는 하나님 안에서의 열매, 그것을 자랑한다라는 뜻이에요. 오늘 바울은 그 말씀을 하면서 17절과 18절에 빌립보서의 가장 그 중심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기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구원받은 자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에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드리는 것이 나에게 기쁨이다. 너희에게도 기쁨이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예수님께도 기쁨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항상 복종해라, 항복해라, 하나님께 항복해라. 그 다음에 원망과 시비 없이 하라. 즉 말하자면 화평과 온유와 겸손과 인내로 그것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흠없는 백성으로 빛의 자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생명의 말씀 복음을 굳게 붙들고 전할 때에 기쁨이 넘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믿음의 제물, 섬김의 제물 위에 마치 그 제사를 드릴 때에 드려진 제물 위에 마지막으로 포도주를 붓는 게 이게 전제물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믿음의 헌신과 그 섬김 위에 바울의 생명을 내걸고라도 기뻐하겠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전적인 헌신을 표현하고 있고 또한 순교할지도 모르는 그런 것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이 그 기쁨에 동참하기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이것은 하나님께도 기쁨이요, 예수님께도 기쁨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 항상 복종함으로 구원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원망과 시비 없이 구별된 흠없는 빛의 자녀로 어둠을 밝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복음을 붙들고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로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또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는 복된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상 복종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이런 일을 감당할 때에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교회의 성도들과 지체들 간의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고 오히려 화평케 하는 직책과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에서 어둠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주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이 우리 안에도 넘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을 하루 허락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